삼륜전동 오토바이 구매문의 010-5720-4966 판매물품 삼륜전동 오토바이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북 구미 판매자 신지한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비농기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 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새 제품 구입해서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제품입니다. 어르신들 마실용으로 타고 다시면 좋습니다. 전동형이라 여성분들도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판매 가격 100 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5720-4966, 삼륜전동 오토바이 판매 합니다. 관심 있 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shinbaram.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